가습기는 가습 방식과 제품에 따라 효과와 편의성의 차이가 큰 가전제품인데요. 소개해드릴 가열식 가습기는 물을 끓여 수증기를 발생시켜 가습하는 방식으로 백 퍼센트 수증기만 방출되고 눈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가습 범위가 넓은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물을 끓이기 때문에 세균이 머물기 힘들고 가습 효과도 뛰어나 초음파와 기화 방식보다 더 위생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열식 가습기 제품별 특징을 정리했으며 기능과 가격을 고려해 합리적인 가열식 가습기 제품 다섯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제품 구매 정보는 설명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 빠르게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주코 블랙탱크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세균 걱정 없는 섭씨 백 도 스팀 살균 안심 가습기로 물 입자를 작게 쪼개어 분무하는 초음파 가습기 방식과 달리 가열판이 섭씨 백 도까지 끓여 상온에서 발생하는 세균을 감소시키고 따뜻한 순수증기를 배출하여 실내 온도 또한 유지시켜줍니다. 특히 직관적인 두 개의 버튼으로 쉽고 간편하게 동작하며 강, 약 버튼으로 최대 삼백 미터까지 가습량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에게 적합한 최상의 실내 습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 점 오 리터 대용량 바스켓으로 한 번의 물 보충으로도 걱정 없이 최대 스물두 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더블 안심 시스템을 적용해 섭씨 백 도까지 끓여 발생하는 뜨거운 증기를 배출관을 통해 섭씨 오십이 도까지 낮춰 배출되도록 설계되었으며 피티씨 히터 사용으로 전력 소모가 적고 내부에 장착된 과열 센서, 온도 휴지가 자체적으로 적정 온도를 유지시켜 화재를 방지합니다. 물이 모두 소진되면 엘이디 램프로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전면 개방형으로 설계되어 작동 중에도 물 보충이 가능합니다. 정수 필터를 기본 제공하며 물의 천연 성분에서 나오는 잔유물을 걸러줘 더욱 깨끗하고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육만 원대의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어 추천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오쿠 바스켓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오쿠에서 출시 이후 꾸준한 판매 일 위 제품으로 믿고 사용하는 안전한 소재 피피 재질을 사용하여 환경 호르몬 걱정도 없앤 가습기입니다. 특히 피티씨 히터를 사용해 전력 소모가 적고 과열 방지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 자체적으로 온도 유지는 물론이고 과열로 인한 화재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섭씨 백 도까지 끊여진 뜨거운 증기는 분출관을 통해 올라와 섭씨 오십이 도까지 하강하여 안전하게 배출되며 전자파 인증서와 안전 인증서까지 받아 작은 하나까지 믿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사 점 오 리터 대용량으로 한 번 물 보충으로 최대 스물두 시간 사용 가능하며 작동 중에도 물 보충이 가능하도록 상부 전면이 개방되는 구조입니다. 직관적인 버튼형 조작과 물 부족 알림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삼백육십 도 듀얼 노즐로 원하는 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으며 탈부착 방식의 바스켓으로 컵을 씻듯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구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으며 일 년 무상 에이에스 보장과 낮은 전력 소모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브에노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바솥 모양의 디자인으로 가습기 사용 시 걱정되는 세균과 세척 문제를 개선한 제품인데요. 열에 강하고 변색 없는 에스유에스 삼백사 스테인리스를 사용해 안전성을 높였으며 내속과 덮개의 수증기 배출구를 편리하게 분리할 수 있어 세척에 유리합니다. 일 점 팔 리터 용량으로 저단계에서는 최대 여섯 시간 삼십 분 사용이 가능하고 고단계에서는 다섯 시간 사용으로 가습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습량이 이백에서 이백오십 리터 수준으로 사 평 정도 작은 방이나 원룸 정도 공간에서 사용하기엔 충분한 가습량입니다. 취침 시에는 한 시간에서 최대 여덟 시간까지 시간 예약이 가능하며 물 부족 시 알람이 울리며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하여 과열을 방지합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팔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으며 보통 십만 원 이상으로 구성된 내속가열식 가습기 제품이지만 이 제품은 부가기능을 제외해 가성비로 나온 제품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리빈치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부드러운 둥근 라인과 미니멀리즘한 실루엣으로 디자인까지 갖춘 내속가열식 제품인데요. 덮개는 열에 강한 삼백사 스테인리스 소재를 사용했으며 수조 또한 열전도율이 높은 알루미늄 소재의 조리기구에 사용하는 논스틱 네프론 코팅을 적용해 내부 식성에 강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섭씨 육십오 도의 따뜻한 수증기를 분사하여 냉기로 인한 불편함 없이 실내 온도를 유지하며 저소음으로 설계되어 방해받고 싶지 않은 잠자리에서도 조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삼천 리터 대용량 수조로 한 번의 물 보충으로 하루 종일 풍부한 가습량을 자랑하며 쉽고 편하게 뚜껑을 열어 직접 급수하거나 탈착 가능한 수조를 이동하여 손쉽게 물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터치 디스플레이로 야간에도 사용이 편리하며 일 분 후 자동 소등되어 수면을 방해하지 않고 가습 타이머 기능으로 최대 일곱 시간까지 설정 가능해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이 모두 소진되면 알람 소리와 함께 경고등이 켜지며 작동이 자동으로 멈추도록 설계되어 화재 위험을 사전에 방지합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십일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일전기 에어미스트 스팀팟입니다. 가열판, 소음 개선, 리모컨 추가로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업그레이드된 제품인데요. 물 닿는 부분은 스테인리스 에스유에스 삼백사를 사용하여 위생적이며 한일만의 트리플 월 구조와 multi-circle 구조로 표면을 넓혀 열전 도율을 높였습니다. Double child lock 적용한 이중 잠금 장치로 뚜껑이 열렸을 때 작동되지 않도록 설계되었으며 오조작을 방지하는 잠금 설정과 제품 쓰러졌을 시 전원이 자동으로 꺼지며 물 없음 센서와 내부 온도의 이중 센서 적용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무구의 뚜껑은 열에 강한 피피 재질 설계로 유해 물질의 걱정을 줄이고 double fan cooling 시스템을 적용해 팬 이상이 감지되면 화상을 입거나 제품이 파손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삼 리터의 대용량 수조와 육백 리터 엘에이치의 충분한 가습량 그리고 목표 습도 설정 기능까지 갖췄으나 피티씨 히터를 사용하는 일반 가열식 가습기의 세 배 수준의 소비 전력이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십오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으며 세척과 관리에 가장 편리한 제품입니다. 영상의 설명 또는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